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월요일 아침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복된 날 되시고 또 이 한 주간도 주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볼까요? 골로새서 1장 3절부터 8절 말씀을 보도록 하십시다. 골로새서 1장 3절에서 8절 말씀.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으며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주에 이어서 골로새 교회로 인한 사도 바울의 감사 제목 몇 가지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 때문에 사도 바울은 감사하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과 하늘에 쌓아둔 소망, 이것 때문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보면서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믿음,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 그리고 하늘에 쌓아둔 소망은 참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로 오늘은 6절에 보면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너희 중에서와 같이 또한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어 자라는도다 말씀합니다. 여기에 감사의 제목 네 번째 요소가 나오는데 열매를 맺어 자라는 모습 속에서 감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골로새 교회와 성도들의 열매 맺는 삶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죠. 복음의 진리를 깨달은 그날로부터, 복음의 진리에 부딪힌 그날로부터, 쉽게 설명하면 예수님 믿게 된 그날로부터 골로새 성도들은 말씀을 따라 진리의 선한 열매를 맺어갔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복음을 들으면 은혜를 깨달아야 하고요. 은혜를 깨닫게 되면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열매를 맺어야 할까요? 바로 성령의 열매가 아니겠습니까? 골로새서 5장 22절 이후의 말씀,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말씀합니다.
복음을 받은 자는 진리의 선한 열매, 즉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그 다음 더 중요한 것이 뭐라고요? 열매를 맺어 자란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를 한 번만 맺는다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 계속해서 자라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매를 맺어 자라간다 할 때 열매를 맺어라는 헬라어 원문은 카르포포 루메논이라는 단어인데요. 현재에도 계속 열매를 맺고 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처럼 열매 맺는 일은 현재 진행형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이 신앙생활 하다가 이런 표현은 다시 한번 자신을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옛날에 은혜 받은 적이 있어. 나도 한때는 진짜 신앙생활 열심히 했다. 내가 봉사도 열심히 하고 내가 진짜 하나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드릴 마음으로 살아왔던 때가 있었어 라고 하는 건 말이죠. 그러면 지금 뭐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이기 때문에 침체가 올 수도 있고 힘든 일이 올 수도 있지만, 그러나 이 열매 맺는 삶이 지속돼야 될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매 맺는 삶이 계속되는 것, 그것을 성도의 마땅한 삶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은혜를 받고 또 받고, 받은 은혜를 계속해서 누리며 더 큰 은혜를 사모하고 계속적으로 은혜 받고 나누는 열매 맺는 일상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쩌면 우리 예수 믿는 현대인들에게 가장 부족한 것이 이 열매이며 지속적으로 열매 맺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끊임없는 열매를 맺는 삶. 그러기 위해서는 건강해야 되겠죠. 영적으로 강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의 진리 위에 굳게 서고 성령 충만함으로 강건하여서 영적 거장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 행함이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영적 거장이 되는 것, 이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늘 성장할 수 있고 복될 수 있다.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그런 은혜를 하나님께서 모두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 기도의 제목, 감사의 제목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 에바브라로 인한 감사를 고백하고 있어요. 7절 이후인데 이렇게 되어 있죠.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에바브라를 보니까 너무 감사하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골로새 교회는 사도 바울이 직접 전도한 것이 아니고 에바브라가 에베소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 믿게 됐습니다. 그리고는 그 기쁨과 감격 때문에 에베소에서 160km 정도 떨어진 이 골로새 지역으로 가서 에바브라가 전도했어요. 그리고 교회를 세운 겁니다. 그런데 그가 특별히 많은 목회 훈련을 받았다고 할 수도 없고요. 사도 바울처럼 특별하게 막 길에서 주님이 나타나서 그런 어떤 은사 체험을 하거나 변화되는 이 뒤집힘의 체험을 한 것도 아니었잖아요. 성경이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거든요. 단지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복음의 뜨거움에 잠겼습니다. 사로잡혔어요. 그리고 성령 충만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충만함 속에서 열매 맺는 삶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골로새 지역에 교회를 세우는 것으로 나타났어요. 사도 바울이 그것을 보니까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요. 에바브라의 경우처럼 예수 믿는 사람이 은혜를 받으면 어디를 가든지 복음을 전하게 되고요. 영적 지도자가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있는 자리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영적인 지도자로 하나님 앞에 서가야 되는 겁니다. 가정이면 가정에서, 직장에서, 어느 곳에서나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복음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 다른 삶을 어떻게 살았습니까? 에바브라는 두 가지로 나타나는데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었다는 겁니다. 일만 하는 그런 일꾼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명을 따라 그리스도의 일을 하는 그리스도의 제자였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 공부하는 학생이라면 공부하는 것으로 신실함으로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있고, 직장인이라면 직장에서의 성실한 모습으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고, 가정 안에서든 사회 속에서든 어느 곳에서든 우리의 삶은 달라야 한다는 겁니다. 에바브라에게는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 두 번째, 성령 안에서 사랑을 전한 자였다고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넘치는 인생, 성령 충만해야 사랑의 삶을 살아갈 수 있죠. 오늘 우리들 이제 이 한 주간 어떻게 살아갈까요? 오늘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하나님 앞에서 지속적으로 열매 맺는 삶을 살아보시지 않겠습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현재적으로 계속해서 열매 맺는 삶, 그리고 에바브라처럼 복음을 들었으니 그 감격에 그 뜨거움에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곳에서 영적 지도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실천하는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 되어 세상을 바꾸고 교회까지 세우는 역사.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주의 백성들 중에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변화되어 주십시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사할 수 있는 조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실 때 기뻐하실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 한 달을 시작합니다. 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신록이 푸르르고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이여 날씨가 이제는 더워지고 있는 이때에 우리 모든 성도들 전인을 강건케 하옵소서, 영육을 붙들어 주옵소서, 육체적 건강을 주시고 새 힘 주시며 정서적 안정감, 마음의 평강 더하여 주시옵시고 관계적 풍성함으로 좋은 관계들로 하나님 복을 내려주시며 성령 충만케 하옵소서. 아버지의 은혜와 능력 가운데 거하며 말씀 위에 거하는 귀하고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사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서를 시작하면서 골로새 교회를 보면서 감사했던 기도의 제목들을 며칠에 걸쳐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들도 믿음 위에 서고 소망 위에 서고 진리 위에 서서 이제 열매 맺는 삶, 지속적으로 열매 맺는 삶, 열매가 날마다 가득한 삶을 살게 하시며 에바브라처럼 복음에 붙잡힌 인생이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어느 곳에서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래서 아버지여 신실한 그리스도의 일꾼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합시다. 182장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마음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생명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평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